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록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에 위치한 150억대 A급 빌딩 매물 소개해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소유주분의 매물 노출을 원하지 않아 대략적인 설명만 해드릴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대전에서 비슷한 가격대의 빌딩 매물 중 단연 최상급이라 생각되고요. 가격대는 150억대 규모이며 수익률도 무려 5%대까지 나오는 A급 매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임차 구성 역시 단연 A급 임차 구성이고요. 개인적으로 현재 대전에 나오는 100억 이상의 규모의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는 가장 좋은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이거 저거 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매물로 내놓는다고 했을 때 잡아야 될 정도로 흠잡을 데 없는 매물인데요. 특히 지방이나 수도권 같은 곳에서 투자하시려는 분들한테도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각종 관공서, 의료시설, 백화점 등 인프라 구성이 최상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연령층의 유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100억대 이상의 빌딩 중에서 수익률이 5%대 나오는 빌딩 매물이 흔하지 않은데요. 그만큼 주변 인프라와 현 임차 구성이 탄탄하다는 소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경기가 워낙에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럴 때 좋은 매물을 잡기에 좋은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100억대 규모의 좋은 빌딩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
그 애를 보고 말야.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를 잊어버린 것만 같아. 마치 행복한 꿈을 꾸고 일어난 내 프라임 참 이상해. 내 두 뺨에 흐르는 눈물 두 방울 모르겠어. 난 진짜 어쩌면 이건 가짜 그냥 지나칠까.